이 경리나라 시스템이 가장 좋았던 게 일단 신청을 하고 담당자분께서 오셔서 설명을 좀 자세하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았고, 설명을 해주는과 동시에 제 컴퓨터에 깔아주시고 바로 이렇게 이용하시는 거를 바로 알려주시더라고요. 피드백이 되게 빠른 것 같아요. 경리나라 자체가 이제 좀 연락을 해서 모르는 게 있으면 빨리빨리 대답해 주시는 것도 좀 빠르고, 궁금한 것들 그런 것도 되게 빨리빨리.
음. 음. 음.
아이 프로덕트는 여성을 위한 옷들을 제작을 하고 있어요. 제조하고 제 판매까지 하는.
아.
오, 제가 원래는 그거를 세무사에서 한 달 전에 이제 말씀을 해주세요. 이번 달, 뭐 다음 달 언제까지 해줘라 라고 하면 원래는 와, 부랴부랴 막 이, 삼 주 걸렸던 게 그냥 한번 취합해서 그냥 제가 다른 데도 모르고 그냥 바로 보내놓고 그분이 이제 연락하기 전에 어, 취합해서 보냈습니다.
음. 음.
그냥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바로 예, 빨리 보내주셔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아, 아.
뭐 누락된 내용 있으면 말씀해 달라고 그냥 보내면 바로 말씀해 주시면 혹시라도 바로 검색해서 취합을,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거의 그러면 예전에 비해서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쯤의 노력만 들이시면 작업할 수 있는 거 상태가 된 거네요.
오, 네, 맞아요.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이 경리나라 시스템이 가장 좋았던 게 일단 신청을 하고 담당자분께서 오셔서 설명을 좀 자세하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았고, 설명을 해주는과 동시에 제 컴퓨터에 깔아주시고 바로 이렇게 이용하시는 거를 바로 알려주시더라고요. 바로바로 모르는 거 전화해서 말씀드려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했고, 사실 그렇게 해서 취합을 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 이제 딱 잡혀갖고 저희가 이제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고 이런 것들이 정리가 되다 보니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사실 피드백이 되게 빠른 것 같아요. 경리나라 자체가 이제 좀 연락을 해서 모르는 게 있으면 빨리빨리 대답해 주시는 것도 좀 빠르고, 궁금한 것들 그런 것도 되게 빨리빨리.
음. 음. 음.
사실 가장 큰 목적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매출 관련된 그런 자료 취합이 목적이었어요.
음.
이게 원래는 사장님과 저희가 둘이서 이제 시작을 했을 때, 오픈을 했을 때는 저희가 그냥 엑셀로 정리를 해서 그렇게 크게 매출이 나오진 않은 상태였고, 그랬지만 이제 직원들도 늘어나고 법인으로 전환하면서 이제 계좌들도 많이, 카드도 많이 쓰게 되고 계좌도 늘어나다 보니까 어, 엑셀로 정리하는데 이제 한계가 있더라고요. 자료 취합하는 것도 그렇고 제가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스스로 그런 것들을 운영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것저것 써봤어요, 사실.
음. 음.
근데 그걸 쓰더라도 제가 일단 뭐 단독으로 기재하는 거 외에 취합되는 내용들이 없더라고요.
음.
어, 일단은 저희가 생산비적인 측면과 어, 이제 매출에 관해서 저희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한 뭐라 그러죠? 그런 재산적인 관리가 좀 더 체계화되어가지고 이제 보고하기도 편해졌고 유용해졌고.
아, 그러니까 자금 현황 파악 필요하다.
맞아요. 자금 현황 파악과 저희가 세무서에 전달해줘야 되는 내용들도 더 빨리빨리 되고, 사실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세무사랑 원래 이렇게 일을 같이 오 년을 같이 하게 되는데 그 전까지는 제가 막 연말만 돼도 세무사랑 이렇게 맞춰 나가야 되는 부분이 금액적인 그 차이가 막 메인 매출 관련된 내용이 오차가 생각보다 많아서 제가 엑셀로 정리를 하더라도 오차가 생기더라고요. 그런 거 다시 찾기도 힘들고 그랬는데 경리나라는 취합을 한 다음에 그런 내용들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정리가 되어 있고 제가 기재를 해놓으면 또 까먹지도 않게 바로 검색이 되니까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런 점이 좀.
오랫동안 근무한 경력 직원인 거예요. 저희 사장님이 성격이 진짜 급하신데 이제 뭘 예전에는 물어보시면은 저희가 엑셀을 다 들어가서 이렇게 검색했어야 됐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딱 기간 설정을 딱 해놓고 검색만 하면 다 나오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네네. 아, 그렇죠.
항상 저희한테 이제 물어보시는데 이제 저희도 막 일을 하다 보면 정신이 없잖아요.
음.
근데 그냥 경리나라 딱 켜서 검색만 하면 바로 이렇게 쫙 나오니까 그게 너무 엑셀하고 주로 이제 수기로 많이 하고요.
네.
엑셀 비중이 좀 많이 높았어요. 원래는 저희가 엑셀 이런 걸 일일이 다 하나하나씩 들어갔어야 됐는데 지금은 진짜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서 너무 편해요. 거래처도 그렇고 뭐 거래명세표라던가 그리고 일단은 계좌가 다 흩어져 있는데 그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제일 편해요.
네. 음. 네네. 음.
그리고 업무 비중은 진짜 반 이상은 확실히 정말 줄었고요.
기존, 네. 네.
그 전에는 저희가 그 국세청 거기 들어가서 이제 메인 매출 그런 걸 다 계산을 해서 사장님한테 올려드렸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지금 보고서가 작성이 자동으로 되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사장님한테 보여드리니까 오히려 더 이게 한눈에 보기 편하고 거기에 자동으로 저희가 요새는 또 에이아이 해가지고 자동으로 이렇게 또 분류가 되잖아요.
음. 용도까지, 네.
이제 사장님 이제 일 년에 급여가 얼마 나갔는지 이런 거를 한눈에 보기가 편하시다고. 저희는 이체를 좀 가장 많이 하고요.
음.
대량 이체를 제일 많이 쓰고 그러니까 매주 월요일마다 결제가 나가는데 그때마다는 다 무조건 경리나라 통해서 다 하고 있어요.
네네. 아, 네네. 아,
그리고 이제 세금 계산서 발행하고 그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써요.
만약에 네.
사무실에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음.
거래처 좀 많은 제조, 저희 같은 제조업체나 아니면 뭐 쇼핑몰 그런 데도 좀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음.
에스엔에스에서 이제 매출 있는 것도 이제 자동으로 다 땡겨와지고, 네, 다 이렇게 와지고 카드 내역도 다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아침에 로딩할 때 다 되니까 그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아, 오픈마켓이라든지. 네네. 네네네. 음.
오랫동안 근무한 경력 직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사장님이 성격이 진짜 급하신데 이제 뭘 예전에는 물어보시면은 저희가 엑셀을 다 들어가서 이렇게 검색했어야 됐거든요.
네. 네. 음. 음.
근데 지금은 딱 기간 설정을 딱 해놓고 검색만 하면 다 나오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네네. 아, 그러시구나.
항상 저희한테 이제 물어보시는데 이제 저희도 막 일을 하다 보면 정신이 없잖아요.
음.
근데 그냥 경리나라 딱 켜서 검색만 하면 바로 이렇게 쫙 나오니까 그게 너무 편하고.
음. <laughs> 아, 이제 켜서.
이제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보조로 도와주는 펫 같은 게 있거든요.
음, 네네.
네, 딱 그 느낌이에요.
아, 아,
저는 에이아이 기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동으로 물어다 주니까 강아지, 아, 그 펫 같은 좀 도와주는 서포터 역할?
아, 아, 아,
지금 경리나라는 이제 뭐 간편한 것부터 보면은 이제 로그인 이미지도 바꿀 수 있고, 예, 그런 거 이제 설정도 가능하고, 근데 유아이가 직관적이어서 너무 편했었어요.
음, 음,
첫, 이제 첫 인상은.
음, 첫인상은, 네.
네, 어, 이게 경, 프로, 경리 프로그램인가? 네, 네, 네.
아, 그렇게 싶을 정도로.
네.
아,
많이 친절했었어요, 유저한테.
음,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투자 자문업도 하고요. 이제 메인, 메인 이제 투자 자문업인데, 어, 요식업 사업부랑 이제 카페 사업부 해가지고 그 고깃집이랑 이제 카페 여러 가지 지점들 좀 가지고 있어요.
음,
비대면 바우처 때문에 하면서 이제 적절한 프로그램을 찾고 있다가 한창 이제 광고도 많이 했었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팀장님이 들어오시기 전에 이미 도입은 돼 있었던 거고, 그렇죠.
네네, 그쵸. 예. 왜 더존을 안 쓰셨지 하고 제가 일전에 계셨던 저 전임 팀장한테는 여쭤봤었는데 아무래도 그 유아이가 직관적인 게 마음에 들었다고 하셨더라고요.
음, 음,
그 비대면 바우처도 이제 쓸 수 있고 유아이가 직관적이어서 그때 이제 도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것 때문에.
네.
지금 경리나라는 이제 뭐 간편한 것부터 보면은 이제 로그인 이미지도 바꿀 수 있고, 예, 그런 거 이제 설정도 가능하고, 근데 유아이가 직관적이어서 너무 편했었어요.
음, 음,
첫, 이제 첫 인상은.
음, 첫인상은, 네.
네, 어, 이게 경, 프로, 경리 프로그램인가? 네, 네, 네.
아, 그렇게 싶을 정도로. 아,
많이 친절했었어요, 유저한테.
음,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경리나라랑 그 전 프로그램이요?
어, 네.
제가 그 전 프로그램으로 해봐야 이제 단순한 이제 전표 입력이었는데, 그러니까 단순한 이제 전표 처리할 때도 이게 단순 반복적인 거거든요.
음,
어느 정도 틀만 잡혀 있으면은
음,
그런 단순 반복적인 거에 있어서는 이제 이 경리나라가 이거는 이제 마우스로 네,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분류를 해주더라고요.
음,
이게 가장 좀 중요한 건데,
음,
물론 에이아이가 전부 다 이제 맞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는 이제 걸러서 자동 공개를 해서 저한테 보여주니까 이 속도가 그 전에 쓰던 프로그램보다 환, 현저하게 좀 줄어들었죠. 매출 매입의 카드 이용 내역입니다.
음,
제가 일일이 들어가서 이거 하나하나 계정 과목이란 걸 이제 설정을 해야 되고 해야 되는 게 원래 맞는데 경리나라는 이제 어느 정도 설정을 해놨으면은 프로그램 자체적으로 이거를 어느 정도는 분류를 시켜서 저한테 보여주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손이 좀 덜 갑니다.
음. 그건 아니죠?
네, 제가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법인 카드가 좀 종류가 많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실시간으로 뭐 누가 카드를 썼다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제 예, 실시간으로 이제 이게 카드 번호별로 예, 그걸 또 이제 저희가 또 안에서 경리나라에서 부서를 또 부서 지정해가지고 이제 사업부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세 개 사업부가 있는데 투자 사업부랑 요식업 사업부, 카페 사업부, 세 개 사업부, 이게 사업부별로 카드를 또 저희가 내부적으로 프로그램에서 구분을 해놓고 네, 사업부별로 이제 어, 이번 달엔 카드를 얼마 썼다, 뭐 전달에 전달에 비해서 사용액이 줄었다 늘었다를 이제 파악을 할 수가 있고, 이게 이중 체크가 되잖아요.
실시간으로. 아, 아, 네네. 아,
저한테 이제 알려주셔야 되는데 카드를 쓰셨으면은 예, 그러니까 경리나라는 벤처기업
음, 네, 그렇죠. 음.
사용하면은 진짜 잘 사용하실 것 같아요. 처음부터 그 기둥을 좀 바로 세워놔야, 네, 이 프로그램 저 프로그램 쓰지 말고 딱 경리나라 하나만 써서 프로그램 기둥 딱 잡아놓으면은 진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바로 잡아놓으니까. 네.
이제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보조로 도와주는 펫 같은 게 있거든요.
음, 네네.
네, 딱 그 느낌이에요.
아, 아,
저는 에이아이 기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동으로 물어다 주니까 강아지, 아, 그 펫 같은 좀 도와주는 서포터 역할.
아, 아, 아.
보니까 경리나라만한 게 없더라고요. 너무 대단한 <laughs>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제 거의 엑셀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했는데 그거 사용하다 보니까 그것도 다 기재를 해야 되고 업무가 좀 복잡하잖아요.
음,
그래서 또 그러고 금융에 대한 거는 또 일일이 다 들어가서 또 확인해야 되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힘들었다가 제가 경리나라를 그 경리 들어오기 전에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걸 사용하다가 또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서 다시 경리나라를 대표님께 보고 해가지고 그거를 도입한 거죠.
음,
그나마 또 정부 지원책이 나오니까 그걸로 저희가 지금 너무 많은 혜택을 보고 있어요.
음.
네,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지금 금융 쪽은 한 곳에 딱 몰아서 한꺼번에 볼 수 있다는 거, 그거 하나고 또 그다음에 홈택스에서 자료 일 년 거를 한꺼번에 쫙 받아도 한 글자만 딱 입력하면 그 자료가 딱 뜨니까.
어, 어, 어. 아, 검색.
예, 검색할 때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그 차장님 보시면 예전에 비해서 업무가 좀 업무 처리 속도나 시간 같은 게 얼마나 줄었어요?
훨씬 수월해진 게 그때는 사장님 혼자 밤새셨어요, 진짜. 사무실에서 <laughs> 밤새서.
어, 진짜요?
왜냐면 혼자 하시니까 수기로 다 치시는 거야. 근데 그것 하나도 한 시트도 이제 걱정이 되시니까 다른 시트도 막 장비도 관리 따로 하시고 막 그러셨는데 그러니까 공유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음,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도 사장님 혼자 관리를 하시니까. 그랬는데 지금은 오히려 모두가 연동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 좀 알아봐 이러면 저도 알아볼 수 있고 정대리도 알아볼 수 있고 하니까 확실히 빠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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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사장님도 갑자기 전화를 밖에서 받으면 거래처에서 우리 얼마 미납인 얼마 뭐 미납됐는지 알려달라 갑자기 이렇게 연락 오고 그럼 빨리 저희 돈 받아야 되니까 빨리 해줘야 되는데 그전엔 사장님이 사무실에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그거를 막 <laughs> 찾아가지고 막 이랬다면 지금은 거기 어디 거 얼마 남았는지 알려줘 이러면은 또 전화 정대리가 바로 알려주니까 얼마 남았어요 이러면 바로 발급해 이러면 발급하시고 예, 그런 게 사실 저희는 돈 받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게 크죠.
음, 음. 아, 아, 진짜요?
예. 그게 진짜 크죠.
어,
그래서 저희 좀 쉽게 설명하면 저희는 집안조사 업체예요. 또 저희는 수기로 주시는 분도 좀 꽤 초반에는 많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수기로 일일이 막 껴서 파일에다 정리해서 그거 찾고 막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이제 경리나라를 쓰면 좋겠, 좋겠다고 추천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세무사에서도.
음.
그래서 한번 우리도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 다, 자기들 다른 이제 업체들도 하잖아요. 근데 다른 업체에서도 많이 쓰는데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금융을 몰랐다가 <laughs> 그 기능을 써보니까 저는 그게 제일 좋아요.
은행 업무.
네네, 은행 업무. 한 번에 이제 금액도 다 나와 있고 이체할 때도 이제 지출결의서 올린 다음에 이체하면 이제 이체가 바로 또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기능이 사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저희가 뭐 세금계산서를 검색하려면 홈택스에 일일이 들어가고 또 이체를 하려면 은행 사이트 따로 접속하고 또 파일 사장님이 따로 가-, 관리하시는 파일을 따로 열어서 다 일일이 맞춰보고 체크해보고 솔직히 그런 게 시간이 되게 별거 아닌데 오래 걸리잖아요. 뭐 로그인 하는 것 자체부터가 일단 고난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걸 하나하나 파일을 다 열어놨다가 이제는 경리나라 그냥 하나만 접속하면 되니까 사실 그게 제일 편해요.
음.
음,
그리고 바로 세금계산서 뭐 발행했다고 하는데 이러면은 바로 확인할 수 있고.
음.
그리고 응. 그리고 왜냐면은 맞아요.
여러 곳에서 하던 업무들을 한 곳에서 할 수 있다는 거?
왜냐면 또 홈택스는 아, 그러니까 그런 거 접속하면은 한 사람이 접속했다가 딴 사람이 접속하면 끊겨요.
아, 맞아. 맞아요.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근데 경리나라는 이제 사실 컴퓨터 다 각자 각자에서 자리에서 되니까 사장님이랑 저랑 정대리랑 이렇게 셋이서만 써요.
몇 분 있으세요? 아, 예, 세 분이. 아,
아, 근데 저희 직원들 다 써요. 대신 자기가 쓴 저희가 각자 법인카드가 있거든요.
아, 네.
사용한 카드에 대해서는 이제 각자 결제를 올려요.
아, 지출 결의.
예, 지출 결의는 한 달에 한 번씩 저희가 각자 자기가 쓴 카드에 대해서는 올리거든요.
그 차장님 보시면 예전에 비해서 업무가 좀, 업무 처리 속도나 시간 같은 게 얼마나 줄었어요?
훨씬 수월해진 게 그때는 사장님 혼자 밤 새셨어요, 진짜. 사무실에서 <laughs> 밤새서 왜냐면 혼자 하시니까 수기로 다 치시는 거야.
어, 진짜요?
근데 그것 하나도 한 시트도 이제 걱정이 되시니까 다른 시트도 막 장비도 관리 따로 하시고 막 그러셨는데 그러니까 공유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음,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도 사장님 혼자 관리를 하시니까 그랬는데 지금은 오히려 모두가 연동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 좀 알아봐 이러면 저도 알아볼 수 있고 정대리도 알아볼 수 있고 하니까 확실히 빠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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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사장님도 갑자기 전화를 밖에서 받으면 거래처에서 우리 얼마 미납인 얼마 뭐 미납됐는지 알려달라 갑자기 이렇게 연락 오고 그럼 빨리 저희 돈 받아야 되니까 빨리 해줘야 되는데 그전에는 사장님이 사무실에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그거를 막 <laughs> 찾아가지고 막 이랬다면 지금은 거기 어디 거 얼마 남았는지 알려줘 이러면은 또 전화 정대리가 바로 알려주니까 얼마 남았어요 이러면 바로 발급해 이러면 발급해서 예, 그런 게 사실 저희는 돈 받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게 크죠.
음, 음. 아, 아, 진짜요?
예. 그게 진짜 크죠.
어, 기록하시는 것도?
저희가 그전에는 수기로 영수증을 다 일일이 붙여가지고 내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자동으로 불러오잖아요. 그러니까 직원들도 솔직히 되게 편한 거죠.
아, 어,
왜냐면 그걸 솔직히 저희 직원들 다 외부에서 일해가지고 바쁘거든요. 근데 일부러 그걸 하러 또 와가지고 들어와서 일일이 갑자기 또 찾고 영수증 봐가면서 적어요.
아,
왜냐면 그때는 수기로 적었으니까 자기가 엑셀에다 적어서 저희가 한 번에 목돈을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쌓여 있다가 공사 저희도 대금을 받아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바로바로 나가기가 사실 힘들어요. 건설업 쪽은 잘 아시겠지만.
음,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저희 발주처에서 저희도 돈을 받아야지 장비 업자들한테 돈을 주는데 그러면은 이제 밀렸던 게 한꺼번에 나가는 경우가 생겨가지고 이제 그전에는 사장님이 수기로 계산할 때는 금액이 워낙 또 크기도 하고 또 몇 차 몇 차 몇 차 나가는데 사장님 혼자 하시다 보니까 못 적은 것도 있고.
음. 누락돼.
네, 그리고 심지어 더 많이 준 적도 많아요, 저희가. <laughs> 돈 오히려 다 돌려달라고 한 적도 진짜 많거든요. 더 많이 보내줘서.
그럼 돌려줘요?
아, 다행히도 근데 돌려줘, 주, 그러니까 내역, 아, 근데 또 저희가 그 내역을 찾는 것도 일이잖아요.
아, 오래 거래한 애들은. 아, 증빙을 보여줘야 되니까.
네.
그래서 이거 더 나갔다 이걸 다시 막 거꾸로 또 올라가는 거예요. 몇 건이 나갔는지 금이랑 금액을 다시 계산해보고 막 이랬었죠.
아, 아.
그게 확실히 줄었죠, 지금보다. 경리나라 쓰고
그럼 이제 미수 미지급금 관리가 조금 편해졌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 사실 돌입한 게 제일 커요.
아.
뭐 경영관리의 뭐 약자잖아요.
네네.
정말 경영관리할 때
네.
뭐 엄청 수월하죠. <clears throat> 시스템상으로 다운 다 받을 수 있고 이제 회계적인 부분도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경리회계사무실에서도 정리하기 수월한 부분도 있고 바로바로 통장도 사이트마다 안 들어가도 다 조회가 가능하니까 이게 되게 시간적으로 많이 줄죠, 업무가.
아, 네. 네. 음,
제가 거진할 일이 없다고 할 정도로 다른 업무를 더 볼 수 있는 이제 여지가 많이 생기죠.
음. <laughs> 네.
예.
아, 그죠.
네, 저희 회사는 아시다시피 이제 전기공사업이고요. 공장 내 화학 배관 뭐 이런 거 이제 부식이 됐는지 탐지도 하고 이런 또 전문가 기술 서비스업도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한 업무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자료하는, 자료 정리하는 부분이 많이 사라지다 보니까는 또 회계사무실 자료 송부할 때도 되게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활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음,
입출금 조회, 카드사 조회, 입출금 내역 조회, 카드사 사용 내역 조회, 거기서 바로바로 이제 볼 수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저희가 볼 수 있으니까.
음, 네.
뭐 경영관리의 뭐 약자잖아요.
네네.
정말 경영관리할 때
네.
뭐 엄청 수월하죠. <clears throat> 시스템상으로 다운 다 받을 수 있고 이제 회계적인 부분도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경리회계사무실에서도 정리하기 수월한 부분도 있고 바로바로 통장도 사이트마다 안 들어가도 다 조회가 가능하니까 이게 되게 시간적으로 많이 줄죠, 업무가.
아, 네. 네. 음,
제가 거진할 일이 없다고 할 정도로 다른 업무를 더 볼 수 있는 이제 여지가 많이 생기죠.
음. <laughs> 네.
예.
아, 그죠. 인수인계 같은 거를 따로 받으시나요?
음, 따로 받은 건 없고요.
네.
그냥 사용을 하면서 이제 조회해 보면은 뭐 미수금이 얼마고 다 표시가 되니까 여기는 입금을 했고 저기는 뭐 출금이 됐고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하다 보면은 이제 회사 히스토리도 이제 알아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하다 보면은 파악이 절로 되더라고요.
네. 어,
제조업이 아무래도 참 손도 많이 가는 부분도 많고 또 인원적으로 많은 부분이라서 특히 제조업 쪽에서는 또 사원관리라든지 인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좀 많이 사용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네. 어.
입출금 조회나 메인 매출 거래 정리하는 거, 그다음에 뭐 세금 계산서 발행하고, 이 그 메인 매출 거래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바로바로 올라오더라고요.
음. 음.
그 한 번씩 그 리셋하면 바로바로 그 자료 수집하면 그 속도는 좀 빠른 것
음.
그래도 그런
같아요.
음. 메인 매출 정보라는 세금 계산서랑 그런 거
내용물은 다 알고 계시는
세금 계산서나 뭐 카드 매입이나 매출이나 뭐 이런 게 그래도 정보가 바로바로 이게 취합이 바로바로 되더라고요.
말씀하시는 음. 음. 음.
예.
음.
저희는 사회적 기업으로서 취약계층이나 장애인들의 일자리 창출을 도모하는 일자리 제공형으로 이제 설립된 회사고요. 관공서에 이제 그 필요한 물품이나 이런 걸 저희가 대행구매나 아니면 자체 제작해서 예, 판매를 하는 회사입니다.
음.
우리나라 이제 거의 회계나 모든 프로그램 쓰고 있는 건 이제 저하고 실장님하고 대표님하고 세 분.
어.
나머지 분들은 이제 그 영업 쪽으로 견적서 내고, 예, 예, 뭐 거래명세표 뽑고 이런, 네네네.
아. 아, 거래명세서. 아.
입출금 조회나 메인 매출 거래 정리하는 거, 그다음에 뭐 세금 계산서 발행하고, 이 그 메인 매출 거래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바로바로 올라오더라고요.
음. 음.
그 한 번씩 그 리셋하면 바로바로 그 자료 수집하면 그 속도는 좀 빠른 것
음. 음.
그래도 그런
같아요.
음. 메인 매출 정보라는 세금 계산서랑 그런 거
내용물은 다 알고 계시는
세금 계산서나 뭐 카드 매입이나 매출이나 뭐 이런 게 그래도 정보가 바로바로 이게 취합이 바로바로 되더라고요.
말씀하시는 음. 음. 음.
예.
음.
정말 이제 처음 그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면 인력비 부담 때문에 직원을 많이 못 쓰시는 분들, 예.
음. 음, 음, 음.
아마 경리나라 프로그램을 만든 취지하고 비슷할 거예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어, 소기업들은 경리나라를 쓰는 게 여러모로 유리할 것 같더라고요.
음.
예, 이제 특별한 재무 지식이 없어도 부가상품으로 해서 그 콜센터에 전화, 고객센터에 전화하면 잘 가르쳐 주시더라고요.